전 세계 한류 팬들이 한국의 문화 역사의 원래 정신이 뭐냐? 한국인들이 한국의 역사 문화를 모르는 거야. 환국배달 조선. 이것은 이제 인류의 황금 문화 시절인데요. 한국은 물론이고 전 인류의 황금 시절의 이 빈문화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구촌은 팔십오에 누구도 피난갈 준비를 해야 되는 거야. 어디서 거대한 돌이 떨어질지, 산사에 있는 모든 집이 그냥 쓸려가지고 바다로 흘러갈지, 전쟁이 어디서 폭탄 터질지, 무슨 일이 돌발 사고가 일어날지 누구도 모른다 이거야. 이걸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눈을 떠야 돼 이거. 저 궁극의 아홉 번째 눈이 있어요. 거기를 들어가서 궁극의 꽃을 만나는 거야. 자, 그 여정을 한번 멋있게 떠나봅시다.